오늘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8장 14절부터 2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8장 14절부터 26절에 있는 말씀. 마가복음 8장 14절입니다. 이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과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바구니를 거뒀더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광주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소 안수하매 그가 주목하여 보니 나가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26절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8장 이 마지막 부분 14절부터 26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성령이 깨닫게 하셔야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마가복음에는 1장부터 16장까지, 16장 20절까지 있는데 그 마가복음을 이렇게 나누면은 세 가지 큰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1장 14절부터 8장 26절까지는 갈릴리 사역. 예수님이 갈릴리에 계셨죠. 갈릴리, 그 갈릴리 사역에 대한 내용, 주로 갈릴리 바닷가에서 일어났던 일들, 주변 도시에서 일어났던 일들, 그것이 갈릴리 사역이, 우리 흔히 그것을 갈릴리 사역이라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이어서 나오는 8장 27절부터 10장 52절까지 한 두 장에 걸쳐서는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 가는 그 도상에서 일어났던 일들, 그런 사역이 나오고, 그 다음에 11장 1절부터 16장 마지막 절 20절까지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행적, 사역이라 말할 수 있겠죠. 행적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마가복음 기자가 구상하기를 처음에는 이렇게 갈릴리 사역, 그 다음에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사역, 두 장이 그렇죠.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실 때까지 그 사역, 이렇게 세 부분으로 구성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갈릴리에서는 예수님이 많은 표적과 기사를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제자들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고 이적을 일으켰지만은 그 의미가 무엇인지, 저분이 도대체 누구신지 잘 몰랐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 내용 우리가 마가복음 8장 14절부터 26절을 읽었는데 이것은 갈릴리에서의 마지막 사역 부분입니다. 마지막 사역 부분, 요거 참고하시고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본문에 보면은 두 가지 사건이 우리들에게 나와 있는데, 먼저 마가복음 8장 14절부터 21절까지는 예수님이 당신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을 책망하는 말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어서 8장 22절부터 26절에는 벳새다에 있던 병자들을 고친 사건이 나옵니다. 이 두 사건, 예수님이 당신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을 책망하는 이 사건과 또 벳새다에서 맹인을 고치준 사건은 전혀 상관이 없는 사건처럼 보이지만은 아주 일관된 영적 교훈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한 내용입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우리의 영적 무지를 깨우쳐 주시고 밝히 보라는 거예요. 밝히 보라는 거. 왜 너희는 여전히 예수님을 잘 모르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를 고쳤지만은 복음서에 보면은 맹인을 고쳐서 보게 하는 기적이 많이 노출됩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맹인만 찾아다니면서 안과 전문의가 돼가지고 맹인들만 찾아가면서 맹인을 고친 것이 아니라, 이 복음서에서는 여러 가지 병인들을 고쳤지만은 다른 부분은 병인을 고쳤다, 병자를 고쳤다 이렇게 소개하지 복음서에는 이 맹인을 고친 사건을 주목하는 것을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특징이 있죠. 이것은 뭐냐면은 어두운 눈을 떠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밝히 보라 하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복음서 기자가 하는 얘기가 뭡니까? 예수님의 언행을 통해서 이분은 메시아다, 이분은 그리스도이다, 이분은 메시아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 놓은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증거해 놓은 건데, 그래서 만약 눈 깜깜한 맹인이 눈을 떠서 사물을 분명히 보는 것처럼 예수님을 밝히 보라 해서 복음서에는 맹인 사건, 맹인을 고친 사건이 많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요, 사도행전 예수님과 사도들이 얼마나 큰 일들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앉은뱅이를 고쳐서 일으킨 사건들을 많이 나와요. 앉은뱅이를 사도행전을 보면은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그 어두운 자리에 일어나서 변화된 삶, 새 삶을 살라 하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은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성령님과 역사하면서 일어났던 일인데 많은 병자를 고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앉은뱅이를 고쳐 일으킨 사건들이 뚜렷하게 드러낸다는 거죠. 그건 무슨 의미가 있냐 하면은 그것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 삶을 좀 변화시키라는 거예요. 뒤집으라는 거예요. 새 삶을 살라 하는 그런 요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제 몇 구절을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여러분들이 이 본문을 읽으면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 15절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15절 보겠어요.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이렇게 써요. 여기 누룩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성경에서 누룩은요, 좋은 의미로도 나오고 나쁜 의미로도 나와요. 좋은 의미는 밀가루 전체를 이렇게 부풀린다 하는 의미로 좋은 의미가 나오고, 조금 나쁘다는 것은 이 누룩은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다른 영향을 준다 하는 의미에서 나쁜 의미가 나오는데, 여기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가? 여기서 이 누룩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그들이 기대하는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메시아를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누룩이고 헤롯의 누룩이라 이렇게 표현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리새인의 누룩이 뭐야? 헤롯의 누룩이 도대체 뭐야? 그것은 그들이 기대하고 그들이 바랐던 소위 메시아를 말하는데, 그것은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메시아가 어서속히 오셔서 이 속절없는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기를 바란다 하는 의미예요. 그런데 이런 어떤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메시아는 헤롯이 그분을 기대하는 것은 그분을 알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 헤롯은 이미 정치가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오면 죽이려고 하는 목적으로, 그런 사람이 나타났다면 죽이려고 하는 목적으로 예수님의 존재를 알고 싶어 했고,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그런 분들이 와서 이 속절없는 로마로부터의 압제로 우리를 해방시켜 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오늘 성경은 바리새인들의 누룩 또는 헤롯의 누룩이라 했다 이러는 겁니다. 그들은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표적을 보여달라고 조금 구합니다. 표적을. 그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마가복음 8장 11절에도 봐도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니, 왜 표적을 구하느냐?
바리새인과 헤롯은요, 예수님께서 당신이 하늘에서 온 표적을 보여달라, 다시 한번 당신이 메시아인 걸 표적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당신이 하늘에서 온 군사적이고 정치적인 메시아임을 표적을 보여달라 하면서 그들이 표적을 구해달라 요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24절 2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4절 쳐다보며 이르되 맹인들이 보이나이다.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들이 보이나이다 하거늘, 이제 이 맹인이 눈을 뜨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25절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처음에 했을 때는, 처음에 냈 때는 뭐 이렇게 뭐 사람들이 보이기도 하고 무슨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 다니기도 하고 희미하고 불확실했는데, 이제 다시 한번 안수했다니까 밝히 모든 것을 보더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맹인이 사물을 분명하게 보는 과정을 설명한 것인데, 맹인은 처음에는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간 것을 보는 것처럼 희미하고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모든 것을 밝히 보게 되었다. 이 맹인의 변화처럼 제자들은 처음에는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어떻게 저분이 메시아가 아닐까, 좀 이렇게 긴가민가 하기도 이랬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이 임하실 때 예수님이 진짜 누구인지 확신하게 되는 거예요. 그 과정을 지금 설명한 맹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중심은 뭐냐? 그러면은 사람들이 무엇을 깨닫지 못한다는 건가? 무엇에 대한 영적인 무지인가? 그것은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예수 그분은 누구신가에 대한 영적 무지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 그분은 누구신가 하는 영적 무지. 여기 새벽기도 나오신 여러분들은 예수님은 나의 구주입니다, 메시아입니다, 동일하게 그렇게 고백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이것을 가끔씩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예수 그는 누구신가 얘기했을 때 긴가 민가 한다는 것이 이상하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오늘 하늘에서 막 그 모습으로 탁 떨어졌다면 이상하다 할 텐데, 똑같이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잠자고 같이 대화하고 같이 그 아버지 일에서 그 목수 일하고 같이 일한 사람을 어떻게 갑자기 메시아라고 그러냐 이 말이죠. 여러분들은 그게 받아들이겠습니까? 예수 어디 갔어? 화장실 갔대. 뭐 이런 거 아니냐 이 말이죠. 예수 어디 갔어? 식사해야지. 뭐 이러던 분을 갑자기 메시아라고 그러니까, 에? 메시아라고 그러니까 그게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표적을 보여달라 그런 겁니다. 뭐 하늘에서 온 표적을 보여달라 하고 우리가 상상을 조금만 동요하면 이 사람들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제도 그겁니다. 예수 그분은 누구신가 한 얘기예요.
그렇다면 여기에 질문이 생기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사실을 표적으로 알 수 있겠는가, 아니면 믿음으로 알 수 있겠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표적으로, 오늘 바리새인과 헤롯이 구하듯이 표적을 보여주면 아, 그렇구나, 메시아구나, 이렇게 믿게 되는 거냐 말이죠. 믿음으로 알게 되는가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표적에 의해 증명하거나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오히려 표적을 쫓으면요, 이단이나 불신앙에 빠지기 쉬워요. 여러분, 우리가 뭐 무슨 뭡니까? 전도관, 박태선 전도관, 문선명, 무슨 뭐 이렇게 그런 그 이단들, 요즘에 나타난 뭡니까? 다 이단들. 그 첫 출발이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무슨 병을 고쳤다. 그분의 뭐 발을 씻은 물만 보고도, 전도관은 그거였거든요. 발 씻은 물만 보고도 낫는다고 그랬거든요. 이런 이적, 기적 여기에 현혹돼 가지고 그렇게 어려움이 이단으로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압니다. 뭘 아냐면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라는 것은 표적이 증명해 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증명해 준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사실은 믿음을 통해 알 수가 있는데 이 믿음을 갖게 하는 것이 성령이라는 겁니다. 성령. 예? 이게 어려운 거예요. 성령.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26절에 그런 말씀 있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성령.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제자들도 오순절 성령을 체험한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메시아구나 하면서 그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아까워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복음을 담대하게 전했다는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의 기사를 통해서 알지 않냐 말이지. 그 전까지만 해도 그들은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임하셔서 비로소 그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 예수님을 메시아로 확신하고 죽음을 불사하고 사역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머리와 이 가슴, 머리는 알고 가슴으로 믿는 게 아니겠어요? 이 머리와 가슴은요, 한 뼘밖에 되지 않아요. 한 뼘밖에. 예, 머리와 가슴. 그러나 이 머리의 지식을 가슴의 믿음으로 내리는 것은요, 그것은 우리들의 힘으로, 우리들의 능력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애씀으로 되지 않아요. 되지.
이 머리의 지식을 가슴의 믿음으로 변화시키는 것은 오직 성령의 역사라는, 성령의 역사. 오직 성령의 역사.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 성령의 도우심을 꼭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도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시고, 여러분 설교를 들을 때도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시고, 삶의 문제를 해결할 때도 성령님의 도우심을 꼭 구하세요. 성령은 여러분의 보혜사이십니다. 제가 이 목회를 하면서 쭉 보니까 이제 40년 좀 넘게 목회를 하게 되는데, 목회를 하면 할수록 성령을 더 강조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의 마음입니다. 처음에 목회할 때는 뭐 이런 책 저런 책 읽고 막 설명을 막 하려고 이렇게 접근했지만은 시간이 많이 지날수록 이 머리의 지식을 가슴으로 확신하고 믿게 되는 것은 그것은 언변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걸 자꾸만 깨닫게 되면서 목회를 하면 할수록 성령을 강조하게 돼요. 성령을 강조하게 되는 내 스스로를 발견하게 돼요. 내가 이렇게 성령을 강조했던 사람인가? 라고 질문할 정도로 그렇게 생각이 된다 이 말이죠. 여러분 성령님을 꼭 의지하십시오. 이 성령님을 이슬람교는 성령이란 개념이 없어요. 삼위일체라는 개념이 없어요. 오직 우리 기독교만 성령 하나님에 대한 개념이 있는데 성령님을 꼭 그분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확신하게 하시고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기로 묵상 중에 본문에서 가장 마음에 다가온 말씀이 25절의 말씀이에요. 이에 그 눈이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얼마나 좋아요. 맹인이 사물을 밝히 보듯이 우리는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메시아 되심을, 구세주 되심을 밝히 알고 받아들이고 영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참 강조하고 싶어요. <clears throat> 어른들과 대화할 때가 많은데 어른들과 이 대화를 하다 보면은 가만히 이렇게 들어보면은 그분들의 얘기가 이런 얘기가 주로 많습니다. 어떤 진리에 이르는 데는, 말하자면 산정상에 이른 데는 A 코스가 있고 B 코스가 있고 C 코스가 있고 D 코스가 있는데 기독교도 다 A 코스지요. 기독교도 한 코스 정도로 이렇게 여기는 어른들의 얘기를 이렇게 들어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히 아는 것이 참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해요. 참 예수 그리스도를 좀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구나. 그러니까 기독교를 좋은 가르침, 선한 가르침, 바른 가르침 정도로 이해한다는 겁니다.
저는 어떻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확신하게 되는가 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좀 생각을 해봤어요. 저희 경험이죠. 저는 이 초등학교, 중학교 때 이렇게 그 전사님이, 제가 가면 전사님이 이렇게 설교를 하면 그 설교 말씀이 귀에 쏙쏙 들어오는 그 감동을 주는 그런 것들을 여러 번 체험했어요. 그런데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고등부 때 이 성경 공부를 했던 일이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정확하게 알았던 그때 순간이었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고등부 때 김주삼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은 어떤 분은 어릴 때 소아마비가 있어서 쩔뚝쩔뚝하고 이렇게 걸어 다니신 이런 분이신데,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는 중학교 정도 했을까 정도, 우리는 정확하게 알진 못하지만은 그 정도의 분이신데, 우리 학생들 몇 명이 이렇게 성경 공부를 고등부 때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제자 양육이에요. 제자 양육. 그러니까 이 성경에 있는 단어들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래서 성경에 있는 단어들을 우리가 해석을 못 해가지고, 한국말을 해석을 못 해가지고 사전을 꼭 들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책에다 사전까지, 국어 사전까지 들고 다닐 정도로 뭐 선생님들도 다 이해 못하고 우리도 다 이해 못하니까 사전을 펴가지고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할 정도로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성경 공부를 했어요. 저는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알았고, 제일 먼저 내가 죄인됨을 알았고, 나는 할 수 없는 죄인이구나, 죄인됨을 알았고, 그리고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고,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나에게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간절함을 느꼈고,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예수님을 나로 영접했어요. 그것을 보면서 그 과정 중에 성령께서 역사하셨구나. 우리가 지도하신 분은 많은 경험이 있는 목회를 하신 분도 아니고, 중학교를 간, 뭐 그냥 나오시는 그냥 소아마비로 그런 선생님이셨는데, 그리고 우리도 무슨 뭐 그런 경험이 많은 사람들도 아니고 학생들에 불과했지만은 그렇게 성경을 읽어나가고 공부하는 가운데, 대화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고, 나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고백하게 되고, 그 예수님을 내가 영접하게 되고, 그런 일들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가장 선명하게 저희 삶에 일어났던 것을 제가 여러분들이 고백하고 싶어요. 저는 그 과정 중에 성령님이 역사하셨다고 지금 그때 그 모습이 성령님이 역사하셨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회 되는 대로 성경을 공부하는 그런 기회를 꼭 가지십시오. 성경 공부는 뭐를 한 권을 뗐다 해가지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순례에 그래서 끝까지 공부를 해야 됩니다. 끝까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성경은 여러분 느끼잖아요. 성경은 여러분의 경험에 따라서 해석의 정도가 다릅니다. 깊이가 다릅니다. 여러분들의 체험에 따라서 해석의 정도가 다릅니다. 똑같은 말씀이지만 여러분의 영역, 여러분의 연령, 여러분의 신앙 경험, 여러분들의 삶에 축적된 경륜, 이게 이 성경이 다 다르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회 되는 대로 성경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고 함께 나누면서 여러분의 믿음이 성숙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에베소서가 말씀하는 것처럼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날마다 더 깊이 깨달아가면서 주님을 반듯하게 고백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기회로 성경 공부한다면 내가 내 나이가 몇인데 아니에요. 언제든지 기쁨으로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의 은혜를 가져 똑같은 말씀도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맹인을 고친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처음에는 희미하고 좀 불명확했지만은 점점 점점 그 사물을 명확하게 확인하는, 보게 되는 이 맹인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점점점 알아가는 우리 삶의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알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종이 지난 날을 뒤돌아볼 때 내가 언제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알고 또 확신하고 영접했는가 생각해 보니까 고등학교 시절에 성경 공부를 했을 때, 소위 제장약용 비슷한 것을 했을 때 가장 정확하게 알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품에 안길 때까지 말씀을 깊이 새겨나가는, 배워나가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가난한 영혼처럼, 갈급한 영혼처럼 어린아이 같은 순진한 마음으로 말씀을 배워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깨달아 날마다 흥분하면서, 날마다 감격하면서, 날마다 사랑을 고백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사랑 교우들이 주님 앞에 1000번째 헌금을 올려드렸습니다. 눈 밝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귀 밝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눈이 밝으셔서 우리 눈가에 비춰지는 그 눈물 자국도 놓치지 아니하시고, 귀가 밝으셔서 우리 입가에서 새어나오는 가는 한숨도 놓치지 않으신 하나님 아버지, 그 섬세하고 구체적이고 상세한 그 역사와 사랑을 우리가 이 헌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 하나님이 주신 사랑과 그 하나님의 주신 능력 때문에 또 일어나게 되고 또 희망하게 되고 또 감사하게 되고 또 넉넉하게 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이 헌금을 주께서 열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월요일입니다. 이 월요일 날에는 우리 사랑하는 환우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요양병원에 계신 우리 권사님, 그리고 또 퇴원해서 이제 가정에서 요양하고 회복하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께서 꼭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들을 영혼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심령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육체를 만나 주셔서 놀랍게 놀랍게 치유되고 회복하는 역사가 교우들 가정 속에 충만하도록 이 갑진년 24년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들의 영혼이 어려운 가운데 힘든 가운데지만은 주님과 깊은 교제를 하게 하시고 오히려 하나님을 소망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런 선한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그 마음속에 답답함, 낭망, 절망, 포기 모든 것 가시게 하시고 성령님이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찬양하며 오히려 기뻐하며 오히려 감사하며 오히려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도 역사하여 주시고 육체도 주님 보살펴 주셔서 가장 가는 십일줄, 가장 작은 세포 이르까지 의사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까지 우리 주님께서 관찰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회복의 놀라운 역사가 그들 육체 속에 일어나도록 우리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신약 성경에 일어났던 일들, 사도들의 행정 속에 일어났던 치유의 사건이 오늘 또 그 하나님, 그 성령님을 통해서 일어날 줄 믿사오니 강력한 역사가 교회 속에 충만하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든 교우들이 이 교회에 들락날락 예배를 생활하는 가운데 육신의 질병도 고치고 심령의 질병도 고치고 영혼의 질병도 고치는 고침의 역사, 치유의 역사가 충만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권세 있는 능력 있는 의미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우리 모든 교우들이 받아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고 넉넉하고 행복한 하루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